안녕하세요. 김선미 원장입니다. 오늘은 임산부에 대해서 분만에 대한 이해와 대처법의 이론에 관련해서 지도하고 설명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특히 초산모들 같은 경우는 분만에 대한 걱정이 상당히 많으시죠. 그중에서 가장 큰 걱정거리가 진통을 어떻게 경험할 것이며 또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대단히 고민이 되실 건데, 우선 진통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진통이라는 거는 가장 쉽게 말씀드려서 자궁의 수축 현상입니다. 10달 동안에 우리 아이가 뱃속에서 잘 성장하면서 어느 시점이 되면 이제 출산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우리 몸 안에서 자궁의 수축 현상이 일어납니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밀어내는 푸시 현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진통이라고 느끼고요. 그 푸시되는 에너지의 그 현상이 없다면은 절대 아기를 분만할 수가 없겠죠. 우선은 그 진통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진통은 상당히 주관적인 경향이 많아요. 본인이 어떤 식으로 그거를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상당히 강도를 세게 느낄 수도 있고 아니면 적절하고 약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많은 분들의 산모들을 상대로 많은 경험들을 해봤기 때문에 너무나 다양한 형태의 분만 모습들과 그리고 그거를 경험하는 분만 그 모습들이 특히 진통을 경험하는 모습이 상당히 다양했던 경험이 있어요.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진통을 한 거의 극복 수준까지 가는데 크게 별로 진통의 강도를 느끼지 않은 상태에서 부드럽게 출산하신 분도 있는 반면에, 초기 때부터 진통을 경험하신 분인데 너무나 힘들어하셔서 끝까지 가지를 못하고 끝내는 수술을 결정하신 분들도 계셨어요. 그만큼 진통이라는 거는 본인이 마음을 어떤 식으로 진통을 접하느냐에 따라서 강도의 차이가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선은 진통이 왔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꼭 기억해야 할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긴장을 풀자, 그리고 호흡을 하자입니다. 왜냐하면 긴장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진통하는 과정에 자궁 수축 현상과 그리고 아기가 나오는 그 산도의 길이 상당히 경직되게 되어 있어요. 소리를 지거나 악을 쓰거나 막 쓸데없이 힘을 주게 되면은 그 근육이 상당히 수축이 돼서 아기의 내려오는 길을 더 힘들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은 더 강도를 세게 진통을 느끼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오히려 긴장을 하시는 것보다는 긴장을 풀고 릴렉스를 하시면서 호흡을 깊게 하시면 산도도 부드럽게 열리면서 아기의 나오는 길이 상당히 부드럽게 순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때 우리 아기가 하는 일이 있죠. 아기도 상당히 힘들면서 내려온다는 거예요. 아기가 느끼는 그 압력의 강도가 우리가 느끼는 진통의 한 10배 강도라고 합니다. 대단히 강한 압력을 받고 오기 때문에 아기 역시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특히 출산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숨을 꼭 쉬셔야 되고, 그리고 쓸데없이 힘을 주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긴장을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또 산모가 하는 일이 있죠. 산모는 적절한 복근의 힘과 몸의 유연성을 대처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진통하는 과정 그리고 특히나 힘을 주는 과정에서 아래쪽에 힘을 들어가는 방향의 어떤 그런 근육의 쓰임이 적절한 복근의 힘이 갖춰지지 않으신 분들은 힘을 잘 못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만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어려움에 겪는 부분 중에 하나가 마지막에 힘을 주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가끔 어떤 의료사고라든가 이런 거가 나타날 때가 그 힘을 주는 과정에서 엄마가 제대로 힘을 못 줬다거나 아니면 너무 외부적인 압력을 너무 강하게 받았을 때 아기한테 부담을 줘서 문제가 좀 생기기도 하죠. 그래서 그때일수록 엄마가 오히려 정신을 더 바짝 차리고 본인의 숨을 끝까지 잃지 않으면서 끝까지 숨을 쉬어가면서 진행을 시키셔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 적절한 복근의 힘과 몸의 유연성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임산부 요가를 통해서 그 부분의 복부의 적절한 근육의 쓰임과 그리고 몸의 유연성을 많이 갖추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분만을 알리는 증세가 있어요. 이제 위 주위가 많이 홀가분해지죠. 한 30한 한 초반까지도, 30주 초반이나 중반까지도 아이가 많이 위로 올라가 속이 답답한 증상이 있는데 점점점 아이가 커가고 내려가면서 또 위가 좀 편안해집니다. 그로 인해서 많이 조금 식욕이 당기기도 하시고 살이 좀 찌시기도 하시죠. 그때 좀 식욕을 좀 조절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가진통이라는 게 올 수 있어요. 가진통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가짜 진통입니다. 하지만 약간 진통처럼 느껴져요. 한 15분 간격 아니면 10분 간격으로 진통이 오다가 또 사라져버리고 그런 게 자주자주 온다 그러면은 아, 이제 곧 분만이 오겠구나라는 걸 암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분만이 시작이 될 때 모든 사람한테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이슬이라는 게 비쳐요. 이슬이라는 게 뭐냐면 자궁문이 열렸다는 신호입니다. 자궁문이 한 조금 열리면서 한 1cm 정도, 한 1.5cm 열리면서 그 안에 점액질과 혈흔이 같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자궁이 열렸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시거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자궁이 열려서 바로 아이가 나오는 건 아니겠죠. 양수를 싸고 있는 양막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양막이 새거나 또 터지지만 않는다면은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아요. 대신에 이슬이 비치고 나서는 좀 자기 몸을 잘 관찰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대개 이슬이 비치고 나서 그날 당일날 서너 시간 아니면 5시간 후에 진통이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은 이슬이 비치고 나서 한 일주일 뒤에 진통이 오신 분도 계시고, 제가 경험한 바로는 어떤 분은 한 한 달 뒤에 진통 오신 분도 계셨어요. 그만큼 너무나 다양한 증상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너무 거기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대신에 그런 이슬이 비쳤다 그러면은 너무나 복압을 높이는 어떤 동작이라든가 배에 너무 갑작스럽게 힘을 주는 거는 조금 피해 주는 게 좋겠죠. 안 그러면은 양수가 셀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진통이 시작이 될 텐데, 진통이 초기 진통이 상당히 불규칙합니다. 특히 초산모 같은 경우는요, 상당히 불규칙해요. 왜 그럴까요? 그 진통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의 긴장 상태에 상당히 연관이 많아요. 내가 긴장을 많이 많이 하면 할수록 진통이 상당히 불규칙합니다. 말 그대로 우리 아이가 나오는 산도의 또 하나의 근육인데, 그 근육이 이렇게 엄마가 긴장하거나 소리 지르면 근육이 쪼그라들어요. 그래서 아기를 더 압박하기 때문에 진행하는 속도감이 더뎌지고 진통의 간격이 더 넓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때일수록 진통이 강할수록 긴장을 풀고 호흡을 하면 산도가 슬 부드럽게 열려서 아기가 더 자연스럽게 내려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진행되는 과정에서 한 본격적인 진통은 10분 간격부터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할 게 뭐냐면 파수예요. 파수라는 거는 양수를 싸고 있는 난막이 찢어지면서 양수 일부가 흘러나오게 되는 건데, 어떤 경우는 상당히 이렇게 본인이 새는 건지도 모를 정도로 조금 조금씩 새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꼭 물풍선이 터지는 것처럼 펑 하고 터지는 경우도 있어요. 하여튼 간에 파수가 됐다는 거는 그 안에 뭔가가 통과가 됐다는 거니까 감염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파수가 되면 우선 병원에 얼른 가셔서 조치를 취하셔야 되고요. 근데 파수가 되면서 진통이 오는 경우도 있고, 파수가 됐지만 진통이 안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는 그때 상황에 따라서 촉진제를 놓고 더 진행을 시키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너무나 일찍 30주 한 35, 6주 정도쯤에 그런 파수가 됐다 그러면은 병원에 가셔서 양수 새는 걸 막고 항생제나 이런 걸 하셔서 그 감염을 좀 예방을 하신 다음에 주수가 다 될 때까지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자연스러운 진통이 왔을 때 그때 분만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분만호흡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죠. 분만호흡은 말 그대로 진통이 있을 때만 하시는 호흡법입니다. 분만호흡을 하는 이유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진통이라는 건 상당히 신경을 통해서 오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충분히 릴렉스를 하고 잘 조절한다면 상당히 덜 고통을 느끼면서 진통을 경험할 수 있으세요. 그래서 분만호흡을 통해서 감통 효과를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끝까지 여러분이 그 호흡을 통해서 진통이 아니라 호흡에 집중하면서 더 감통 효과와 그리고 아기한테 끝까지 산소 공급을 해줄 수 있는 두 가지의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그 분만호흡을 통해서 여러분은 또 긴장을 완화시킬 수 있으시고요. 그래서 우선 진통이 시작이 되면은 몇 분 간격인지 몇 초쯤 지속됐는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남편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스톱워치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우선은 침착해지셔야 되겠죠. 많이 상당히 불안하거나 상당히 긴장감 상태에서 병원을 가시게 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더 진통이 더뎌지고 진통이 순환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우선 또 소화가 잘 되는 식사를 하고 가셔야 되겠죠. 초산 평균 진통 시간이 18시간입니다. 더 될 수도 있고 덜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상당히 많은 에너지 소모가 되기 때문에 가벼운 식사를 좀 하고 가시는 게 좋으시겠고요. 그리고 샤워 등을 하고 또 준비를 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분만 호흡을 4단계로 봐요. 첫 번째 단계는 준비기, 그리고 진행기, 그리고 극복기, 만출기를 보는데 준비기 때는 상당히 진통이 약합니다. 그때는 여러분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호흡만 하셔도요, 상당히 부드럽게 진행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때는 진통 지속 시간이 한 30에서 45초 정도 지속이 되고요. 한 번 진통이 되면 한 평균적으로 5, 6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이때는 호흡법을, 분만 호흡을 3대3 호흡 비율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궁문이 한 0에서 3cm 정도 열릴 때고요. 이때는 샤워도 하시고 또 가볍게 집안에서 걸으시고요. 그리고 파수가 되면 또 이때 바로 병원에 입원하셔야 되겠죠. 두 번째 단계는 진행기입니다. 진행기는 2분에서 한 4분 간격이고요. 한번 진통이 시작이 되면 45초에서 60초 정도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서너 시간 걸려요. 이때 호흡법은 2대2 호흡입니다. 그리고 자궁문은 3에서 8cm 정도 열릴 때고요. 이때는 심신을 편안하게 하시고 초산부 같은 경우 이때 병원에 가셔도 충분하세요. 대신에 경산부 같은 경우는 5분 간격 정도 됐을 때 가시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 한번 진행이 좀 빨리 진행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극복기는 1, 2분 간격입니다. 이때는 한번 진통이 되면 60에서 90초 정도의 진통이 오고요. 30분에서 1시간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 더 걸릴 수도 있고요. 이때 호흡법은 1대2, 1대1 호흡입니다. 그러니까 1비율로 코로 들이쉬고 1비율, 한 2비율로 입으로 내쉬는 겁니다. 그리고 8에서 10cm 정도의 자궁이 열리고요. 이때는 진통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상당히 집중을 많이 하셔야 돼요. 호흡에 집중하시고 정신을 바짝 차리시고요. 이때 대부분의 임산부들이 제일 힘들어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이성을 잃고 하는 말들이 많죠. 뭐 수술을 해달라, 막 악을 쓰고 소리를 지르고 하신 경우 있는데 이때일수록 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심신의 안정을 찾으시고 끝까지 호흡을 하셔야 됩니다. 이때 대부분의 엄마들이 숨을 안 쉬거나 힘을 주거나 악을 쓰기 때문에 아기한테 산소 공급이 안 돼서 아기 심장 박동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래서 이때 위험적인 문제들이 많이 발생해서 진통을 하시다가 수술하는 케이스도 있고 또 아기한테 스트레스 너무 많이 줘서 아기의 어떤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이때 임산부들이 상당히 힘들어하기 때문에 남편의 도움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같이 호흡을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만출기입니다. 이때는 그냥 지속적으로 수축이 돼요, 자궁이. 그리고 이때는 무언가 아래쪽으로 막 밀고 내려오는 우리 아기의 어떤 그 움직임도 느껴지기 때문에 그냥 저절로 막 힘이 들어갑니다, 아래쪽에. 이때는 30분에서 1시간 정도의 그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고요. 이때 힘주기 호흡을 합니다. 그래서 마치 이제 아기를 낳는 진짜 연습을 하는 거고요. 10cm 정도가 열리죠, 자궁문이. 이때 회음절개를 하고, 이때 분만실로 이동을 하고요. 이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때는 정말 초인적인 힘이 생겨요. 여러분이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초인적인 힘이 생겨서 그 순간을 충분히 잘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시고 끝까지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기가 나오면 이때 단촉을 하시면 되죠. 너무 힘을 주시면 자궁에 또 무리를 되니까요. 제가 정리해서 분만 호흡을 살짝 얘기를 드리면 3대3 호흡, 그리고 3대3 호흡이라는 거는 3배율로 코로 들이쉬고 3배율 입으로 내쉬는 호흡입니다. 대개 이 분만 호흡은 진통에 집중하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요. 숨을 내쉴 때는 입으로 숨을 내쉽니다. 스 소리를 낼 거예요. 가지고 약간 양쪽으로 입을 열어서 코로 숨을 들어 마시고 이 스라는 소리가 상당히 아기를 좀 내려보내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거와 더불어서 호흡법 할 때 복부 마사지와 함께 하시면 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세를 잠깐 이렇게 취해 주시면 나중에 또 분만 호흡법하고 힘주면서 같이 연습하겠지만 제가 한 가지 포즈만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복부 하단에 손을 놓으셔서 숨을 들어 마실 때 반원을 그려주시고요. 내쉴 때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이런 방식으로 호흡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흡에 집중을 하시면 하실수록 오히려 감통 효과가 있고 더 깊은 호흡을 들어 마셔서 긴장을 풀어줘서 끝까지 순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지금까지 분만에 대한 이해와 대처법에 대한 이론 설명해 드렸고요. 간단하게 분만호흡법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분만호흡법과 힘주기 연습 진짜 실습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